지금 아직 해피 안 끝났고요. 예, 입질 괜찮네요. 30마리는 해피에 30마리는 잡아야 되지 않을까? 잠깐만. 드롭? 왜 갑자기 힘쓰지? 릴도 안 풀었는데? 얘 비늘이면 드롭인데? 순한 맛일 수 있어요. 예. 보통은 지랄. <laughs> 죄송해요. <laughs> 갑자기 왜 욕을. <laughs> 야, 갑자기 왜 그래? 어라라? 내가 드랙을 아닌데 드랙 29 맞는데? 오, 완전 달려가는데? 장난 아닌데요?
PogChamp PogChamp.
뭐 하나 올려나 본데요? 야, 해피에 오면 좋지 나야. 아, 너무 푼다. 야, 그만 풀어. 야, 절반, 아니 절반이다. 4분의 1 넘게 풀었잖아. <laughs> 불난다. 레어인가? 아니, 너무 잘 달리는데? 달리기 선수 같은데 얘? 야, 근데 레어는 아닐 것 같아.
비늘이면 무조건 레어겠네요. 치치치을.
그럴까요, 옹비님? 아니, 아닐 수도 있어요. 은근히 뽕쟁이들이 많습니다. 얘도 한잔하고 왔을 수도 있어. <laughs> 잘 달리는데? 한잔하고 와가지고 열심히 또 달릴 수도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모르는 거예요, 지금. 너무 잘 달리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. 근데 몰라요. 이제 다시 슬슬 끌려오면.
비늘 알비노 레어 갑시다.
아니, 저는 비늘 레어. 아니, 비늘 레어는 비늘 레드. 저 레드 먹고 싶어, 레드. 저 비늘 레드 먹으면 비늘 졸업이에요. 엠버에서. 알비노는 어차피 있어서. 무빙은 잠깐만, 이게 비늘이 맞을래나? 지금 거울 비늘 둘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요. 물론 비늘이 조금 더 유력하기는 한데 거울이는 이렇게 잘 달리지는 못하거든요. <laughs> 뚱땡이라. 우리 돼지 누렁이들은 이렇게 잘 못 달려서. <clears throat> 자, 달달하게 짱구 좀 먹으면서 와라.
실시간 체력 보충 디귿디귿.
아우, 칼수 먹어도 마시면서. 아, 좋아. 그만. 아유, 짜증은 <laughs> 너무 짜증내는데 얘가. 미안해. 빨리 와. 어이, 그만. 이 친구야, 그만하소. 어디서 감히 앙탈을? 어우.
비늘은 맞을 것 같긴 한데. 근데 레어는요, 이거보다 훨씬 묵직하고요. 훨씬 좀 뭐라고 해야 되지? 좀 파괴력이 있어요. 예. 릴 한 절반 정도는 풀고 나가야 돼요. 무조건. 근데 혹시 몰라요. 순한 맛도 있어서. 그리고 지금 보면 달리기는 잘하는데 제 체력을 많이 못 가고 있어요. 레어면은 저 지금 번개 표시가 이미 빨간 게이지까지 떨어졌다고 봐야 되거든요. 쭉쭉쭉 달아가지고. 이 파이팅 할 때 저 번개가 금방 빨간 쪽으로 내려가면 무게가 상당히 있는 친구라고 보셔도 좋아요. 1번도 박진감 있게 입질을 하는데 풀지는 못해요. 양쪽 다 못 풀고 있습니다. 1번, 3번 다. <clears throat> 빨리 와. 너의 얼굴을 보여줘. 금방 오겠는데요? 예, 더 이상 앙타를 못, 어? 앙타를 못한다 했더니 갑자기 또 앙타를 하네. 괜찮아. 내 쪽으로 달리면 돼. 네, 엉뚱한데, 아, 잠깐, 옆으로 왼쪽으로 달리지 말고, 나 있는 쪽으로 달리란 말이지. 잘 달리는 거 보니 비늘 같긴 한데요. <laughs> 뜬금없이 막 초호 트로피 이런 거 나오면 너무 기분이 좋을 텐데. 근데 뭐 일단 초호 트로피면 타가라는 불이 나야 되니까. 근데 초반에 살짝 불을 내긴 했어요, 이 친구가. 계속 내지는 못했는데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비늘 유력한 상태고요. 왜냐면 아직까지 가슴 지느러미를 안 보여주고 있죠. 거울이 같은, 그러니까 누렁이 종류들은 보통 이 정도 끌려 나오면 이제 누워서 와요. 예, 옆으로 누워서 오는데 배를 보이는 경우는 조금 드물고, 아, 또 앙탈이네. 이제 옆으로 이렇게, 예, 옆으로 누워서 오는데 옆으로 누워서 오게 되면 가슴 지느러미가 제일 먼저 보입니다. 그런데 이 비늘이 같은 애는 보통 이렇게 끌려오더라도요, 가슴 지느러미보다는
꽤 큰 거 같네요.
꼬리 정도 보이거나 아니면은 얼굴을 먼저 보여줘요. 면상을. 예, 비늘이는. 그럼 사이즈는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비늘이만 한 25kg? <laughs> 이 정도면 거울이어도 트롭은 가능성이 좀 있다고 보여지긴 하는데요. 아직, 예, 수면에 뜬 게 보이는 게 없어요. 조금 더 끌어내 보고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13번이 와 있고요.
지금 뭐 엠버는 6494가 제일 핫하고 83도 살짝 애매해졌다고 얘기가 있고요. 그리고 아니면 이제 요 옆에, 예, 45짜리 4544, 45짜리 뭐 4583이라고도 하고 44 뭐라고도 하고 하니까. 자, 많이 왔어요. 자, 앙탈 그만하시고요. 빨리 얼굴을 보여주세요. 아직 안 보여주고요. 무빙으로 봐서는 비늘 같습니다. 색깔일 것인가? <laughs> 아니겠죠? 야, 보이는 거, 아, 비늘이 맞네요. 등지느러미 보이고 꼬리가 금색이 보였어요. 진프로님 비늘 26kg 올리셨네요.
왔다 왔다.
아이고, 예, 비늘이에요, 비늘. 딱, 예. 얼굴 보이잖아요, 바로. 사이즈가 얼마일련지. 뭐 레어까지, 근데 머리가 꽤 시커먼데요? 꽤 크네. 라인이 너무 선명하죠? 이러면은 이게 선명할수록 크거든요. 얼굴하고 이마 라인 이게 선명할수록 커요. 비늘이는요. 더 진해져요. 그런데 24, 25 수준일 것 같긴 하고. 일단 넣어봅니다. 25네였다. 예. 25.444. 이 정도면 뭐 오버 트로피까지 할 수 있는 오더 할 수 있는 거니까. 아이, 좋네요. 감사합니다. 또 해피아워 때 하나 해서 너무 기분 좋고요.